3월 28일 맥체인 성경 읽기 출애굽기 39장. 또 그들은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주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예복을 만들었으며 또 아론을 위한 거룩한 의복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며 그들은 금을 두들겨서 얇은 판들을 만들고 그것을 잘라서 철사들을 만들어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한 기술로 만들었더라. 그들은 에봇에 쓸 어깨띠를 만들어 서로 연결시켰으니 그 두 끝에다 달아 서로 연결시켰더라. 에봇 위에 달린 에봇의 정교한 허리끈을 그 방법대로 같은 것으로 만들었는데 금실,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더라. 그들은 얼룩마노를 깎아 이스라엘 자손의 이름들을 인장을 새기듯이 새겨서 금장식에 물렸으며 그는 그것들을 에봇 어깨띠에 달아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념되는 보석들로 삼았으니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더라. 그가 또 에봇을 만든 것 같이 흉배를 정교한 기술로 만들어 금실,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들었으니 그것은 네모 반듯하고 그들이 흉배를 두 겹으로 만들었으니 길이가 한 뼘이요 폭이 한 뼘으로 두 겹이고 그것에다 네 줄로 보석을 박았으니 첫째 줄에는 홍보석, 황옥, 홍옥이요 이것이 첫째 줄이며 둘째 줄에는 에메랄드, 사파이어, 금강석이요 셋째 줄에는 리구르, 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에는 녹보석, 얼룩마노, 벽옥이니 이것들이 물려지는 금장식에 물려지니라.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자손의 이름들대로 그들의 이름들을 따라 12이니 인장을 새김같이 12지파를 따라 각각 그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은 또 흉배 위 양끝에다 순금으로 땋아서 만든 사슬들을 만들었고 그들이 금 장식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서 흉배의 양끝에다 두 고리를 달았고 땋은 두 금사슬을 흉배 끝에 있는 두 고리에다 넣었으며 땋은 두 사슬의 두 끝을 두 장식에다 고정시켜 에봇 앞 어깨띠에 달고 두 금고리를 만들어 흉배의 가장자리 두 끝에다 달았으니 흉배의 안쪽 곧 에봇에 닿는 쪽으로 달았으며 다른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서 에봇 앞쪽을 향한 에봇 아래 양편 매는 자리 가까운 쪽, 즉 에봇의 정교한 허리띠 위에 달고 그들이 청색끈으로 흉배 고리에서 에봇 고리들까지 묶어 흉배를 정교한 에봇의 허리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풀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더라. 또 그가 에봇의 겉옷을 모두 청색으로 짜서 만들고 그 겉옷 중간에 구멍을 내어 마치 사슬 갑옷의 구멍같이 구멍 주위에 띠를 박아 그것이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들은 겉옷의 가장자리에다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꼰 베실로 석류들을 만들고 순금으로 방울들을 만들어 겉옷의 가장자리 위 석류들 사이에 방울들을 달되 돌아가며 석류들 사이에 달았더라. 방울과 석류, 방울과 석류를 섬길 때 입는 겉옷의 가장자리에 돌아가며 달았으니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더라. 그들은 또 가는 베실로 짠 옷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가는 베실로 관을 또 가는 베실로 아름다운 모자를 만들고 가늘게 꼰 베실로 속옷들을 만들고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주홍색 실로 바느질해 허리띠를 만들었으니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더라. 그들은 순금으로 거룩한 왕관의 패를 만들고 인장을 새김같이 주께 거룩함이라고 그 위에 글로 썼더라. 그들은 그것을 청색 끈으로 간 위에다 높이 고정시켜 매었으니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더라.
회중의 장막인 성막의 모든 작업이 이렇게 끝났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대로 행했으니 그들이 그렇게 행했더라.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 가져왔으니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걸쇠들과 그 널판들과 그 빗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게 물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오소리의 가죽 덮개와 덮는 휘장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자비석과 상과 그 모든 기명들과 차려놓은 빵과 순금 촛대와 그 등들 곧 정연하게 놓은 등들과 그 모든 기명들과 등기름과 금제단과 붓는 기름과 향기로운 향과 성막문에 거는 막과 놋제단과 그 놋철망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명들과 물대야와 그 다리와 뜰의 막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에 거는 막과 그 끈들과 그 말뚝못들과 회중의 장막을 위한 성막의 의식에 쓰는 모든 기명들과 성소에서 섬길 때 입는 예복들과 제사장 직분으로 섬길 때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의복과 그의 아들들의 의복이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일을 하였으며 모세가 그 모든 일을 보니 보라, 그들이 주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했으며 그들이 그 일을 이루었으니 모세가 그들을 축복하니라. 요한복음 19장. 그러므로 그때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고 병사들은 가시로 관을 엮어서 그의 머리에 다 씌우고 자주색 겉옷을 입히며 말하기를 유대인의 왕 만세라고 하며 손으로 줄을 치더라. 그때 빌라도가 다시 나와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보라, 내가 그 사람을 너희에게 데려왔노라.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런 잘못도 찾지 못하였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는 것이라고 하더라. 그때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시고 자주색 겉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이 사람을 보라고 하더라.
그러므로 선임 제사장들과 관원들이 주를 보고 소리질러 말하기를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그를 데려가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아무런 잘못도 찾지 못하였노라고 하니라. 유대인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는데 우리의 율법에 따르면 그는 마땅히 죽어야 하나이다. 이는 그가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기 때문이니이다 라고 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나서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재판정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어디서 왔느냐고 하나 예수께서는 그에게 아무 대꾸도 아니하시더라. 그때 빌라도가 주께 말하기를 네가 나에게 말하지 않느냐? 나에게는 너를 십자가에 못 박을 권세도 있고 너를 놓아줄 권세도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고 하더라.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위에서 내게 주신 것이 아니라면 너는 나를 대적할 아무런 권세도 갖지 못하였을 것이니라. 그러므로 나를 너에게 넘겨준 자는 더 큰 죄를 진 것이라고 하니, 이때부터 빌라도는 주를 놓아주려고 애쓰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말하기를 당신이 이 사람을 놓아주면 당신은 카이사의 친구가 아니니이다. 자신을 왕이라고 하는 자는 누구나 카이사를 대적하여 말하는 것이니이다 라고 하니라. 그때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와서 히브리어로 갑바다, 즉 돌로 포장된 길이라고 하는 곳에 있는 재판석에 앉더라. 그날은 유월절 예배일이고 제6시쯤이더라. 그가 유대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왕을 보라고 하니 그들이 소리지르기를 처단하소서, 처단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고 하더라. 빌라도가 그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왕을 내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하니 선임 제사장들이 대답하기를 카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라고 하더라. 그러므로 그가 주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 그들이 예수를 맡아서 끌고 가니라. 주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히브리어로 골고다, 즉 해골의 장소라고 하는 곳으로 가시니라. 거기서 그들이 주를 십자가에 못 박더라. 그리고 주와 함께 다른 두 사람도 이쪽과 저쪽에 못 박고 예수를 중간에 두니라. 또 빌라도가 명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였으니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라고 쓰여 있더라.
그때 많은 유대인들이 이 명패를 읽었으니 이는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읍에서 가까움이라. 그것은 히브리어와 헬라어와 라틴어로 쓰여 있더라. 그때 유대인의 선임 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말하기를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소서라고 하니라. 빌라도가 대답하기를 나는 내가 써야 할 것을 썼노라고 하더라. 그때 병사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나서 주의 겉옷을 들고 네 조각으로 나누어 각자 한 조각씩 가지며 또한 주의 속옷도 가지니 그 속옷은 잇지 않고 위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그러므로 그들이 서로 말하기를 그것을 찢지 말고 누가 가질 것인지 제비를 뽑자 하니 이는 그들이 자기들끼리 내 옷을 나누고 내 속옷도 제비를 뽑나이다 라고 말한 성경을 이루려 함이라. 그러므로 그 병사들이 이런 일들을 하더라. 이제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주의 모친과 이모 클로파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서 있더라. 그때 예수께서 자기 모친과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모친에게 말씀하시기를 여인이여 당신의 아들을 보소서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어머니를 보라 고 하시더라. 그 시로부터 그 제자가 그 여인을 자기 집으로 모시고 가니라. 이 일 후에 예수께서는 이제 모든 일이 이루어진 것을 아시고 말씀하시기를 목마르다고 하시니 이는 성경이 이루어지게 함이라. 거기에 식초로 가득 찬 그릇이 놓여 있는데 그들이 식초를 해면에 적셔서 우슬초 가지에 꿰어 주의 입에 대니라. 그때 예수께서 그 식초를 받으시고 말씀하시기를 다 이루었다고 하시더니 고개를 떨구시고 숨을 거두시더라. 그러므로 그 날이 예배일인 까닭에 유대인들이 그 시체들을 안식일에 십자가 위에 남겨놓지 않으려고, 이는 그 안식일은 큰 날임이라. 빌라도에게 요청하기를 그들의 다리를 꺾어서 치우게 해 주소서라고 하더라. 그러므로 병사들이 와서 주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첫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주와 함께 못 박힌 다른 사람의 다리도 꺾더라. 그러나 그들이 예수께 이르러서는 그가 이미 죽은 것을 보고 주의 다리는 꺾지 아니하였으나 그 병사들 중 하나가 창으로 주의 옆구리를 찌르니 거기서 피와 물이 나오더라. 그리하여 이것을 본 사람이 증거하나니 그의 증거는 참되도다. 그 사람은 자기가 진실을 말한다는 것을 아느니라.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는 것이라.
이런 일들이 일어난 까닭은 주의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도 말하기를 그들은 자기들이 찌른 그를 보리라고 하였느니라. 이런 일 후에 예수의 제자였으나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자신을 숨겨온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겠다고 빌라도에게 간청하니 빌라도가 허락한지라. 그러므로 그가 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더라. 또 일찍이 밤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알로에 섞은 것 약 100리트라를 가지고 왔더라. 그때 그들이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 관례대로 향료를 넣어 세마포로 싸더라. 그런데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으니 그 동산에는 아무도 장사 지낸 적이 없는 새 무덤이 있더라. 그러므로 그들이 유대인의 예비일 때문에 예수를 그곳에 두니 이는 그 무덤이 가까이 있음이더라. 잠언 15장. 유순한 대답은 진노를 삭히나 과격한 말은 화를 일으키느니라. 현명한 자의 혀는 지식을 올바로 사용하나 어리석은 자들의 입은 어리석음을 쏟아내느니라. 주의 눈은 어느 곳에서나 악한 자와 선한 자를 살피시느니라. 건전한 혀는 생명의 나무이나 그 안에 있는 패역함은 영 안의 틈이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 아버지의 훈계를 멸시하나 총명한 자는 책망을 존중하느니라. 의로운 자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으나 악인의 소득에는 고통이 있느니라. 현명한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나 어리석은 자의 마음은 그렇지 아니하느니라. 악인의 희생제는 주께 가증한 것이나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의 기쁨이니라. 악인의 길은 주께 가증한 것이나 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길을 저버린 자에게는 징계가 슬픔이고 책망을 싫어하는 자는 죽으리라. 지옥과 멸망이 주 앞에 있거늘 하물며 사람의 자손들의 마음들이야 더욱 그렇지 않겠느냐. 조롱하는 자는 자기를 책망하는 자를 사랑하지 아니하며 현명한 자에게 가지도 아니할 것이니라. 즐거운 마음은 얼굴을 밝게 하지만 마음의 슬픔은 영을 상하게 하느니라. 명철을 가진 자의 마음은 지식을 찾으나 어리석은 자들의 입은 어리석음을 먹느니라.
고통받는 자들의 모든 날은 악하나 즐거운 마음을 가진 자는 계속 잔치하느니라. 소유가 적어도 주를 두려워하는 것이 큰 재물로 인하여 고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나물로 마련한 저녁에 사랑이 있는 것이 살찐 수소가 있으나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분을 잘 내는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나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다툼을 그치게 하느니라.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으나 의로운 사람의 길은 평탄하니라. 현명한 아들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나 어리석은 자는 자기 어머니를 멸시하느니라. 지혜를 멸시하는 자는 미련함을 기뻐하나 명철한 사람은 정직하게 행하느니라. 의논이 없는 계획은 실망을 가져오나 의논자가 많으면 계획이 이루어지느니라. 사람은 자기 입의 대답으로 기쁨을 누리나니 때에 맞는 말은 얼마나 유익한가. 생명의 길은 현명한 자 위에 있으니 그는 아래 있는 지옥으로부터 벗어나리라. 주께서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헐어버리실 것이나 과부의 경계는 세우시리라. 악인의 생각들은 주께 가증한 것이나 순수한 자들의 말은 기쁨의 말이니라. 이익의 욕심을 부리는 자는 자기 집을 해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리라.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지만 악인의 입은 나쁜 것을 쏟아내느니라. 주께서 악인들로부터는 멀리 계시나 의인의 기도는 들으시느니라. 눈의 빛은 마음을 즐겁게 하고 좋은 소식은 뼈를 살찌게 하느니라. 생명의 책망을 듣는 귀는 현명한 자들 가운데 거하느니라. 훈계를 거부하는 자는 자신의 혼을 멸시하는 것이나 책망을 듣는 자는 명철을 얻느니라. 주를 두려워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존귀에 앞서 겸손이 있느니라. 빌립보서 2장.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어떤 격려나 사랑의 위로나 성령의 교제나 인정이나 자비가 있다면 같은 생각이 되어 같은 사랑을 가지고 하나 되고 한 생각이 되어 너희는 나의 기쁨을 이루라. 어떤 일도 다툼이나 허영을 따라서 하지 말고 오직 생각의 겸손함으로 남을 자신들보다 존중하고 각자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남의 일도 돌아보라. 너희 안에 이 생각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도 있는 생각이라. 그는 하나님의 형체로 계심으로 하나님과 동등하게 되는 것을 탈취라 생각지 아니하셨으나 오히려 자신의 영예를 버리고 종의 형체를 입으시어 사람들의 모습을 취하셨느니라. 그리하여 사람과 같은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신을 낮추시고 죽음에까지 순종하셨으니 십자가의 죽음에까지라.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있는 한 이름을 그에게 주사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 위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있는 것이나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혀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항상 복종했던 것처럼 내가 있을 때뿐만 아니라 내가 없는 지금도 더욱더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니 그분은 너희로 그분의 선한 기쁘심에 따라 뜻을 두고 행하게 하시느니라. 모든 일을 불평이나 다툼이 없도록 하라. 이는 너희 하나님의 아들들이 흠없고 순전하여 비뚤어지고 변질된 민족 가운데서 책망받지 않게 하려 함이니 너희는 빛들로서 세상에서 비추는 자들이라. 생명의 말씀을 제시하여 내가 헛되이 달리지도 아니하였고 헛되이 수고하지도 아니하였다는 것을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하려 함이라. 만일 내가 너희 믿음의 희생 제물과 봉사 위에 나를 드린다 해도 나는 기쁘고 또 너희 모두와 함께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또 나와 함께 기뻐하라. 그러나 내가 믿노니 주 예수께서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실 것이라. 이는 너희 형편을 알고 위로를 받으려 함이라. 이는 나에게는 생각을 같이하여 너희의 형편을 진심으로 염려해 줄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이라. 모두 자기 자신의 일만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은 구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디모데의 증거를 아나니 마치 아들이 아버지와 함께 섬긴 것처럼 그가 복음 안에서 나와 함께 섬겼느니라.
그러므로 나에 관한 일이 어떻게 되어 가는지를 보고서 곧 그를 보내기를 바라며 내가 주를 믿노니 나 자신도 속히 갈 것이라. 또한 나는 에파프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였노라. 그는 나의 형제요 동역자이며 전우이고 너희의 사자이며 나의 필요를 공급해 주는 일꾼이라. 이는 그가 너희 모두를 그리워하고 그가 아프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므로 심히 근심하였음이라. 그가 정녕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내가 슬픔 위에 슬픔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에게 자비를 베푸셨으니 그에게뿐만 아니라 나에게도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서둘러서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또 나도 슬픔을 덜려 함이라. 그러므로 주 안에서 그를 기쁨으로 영접하고 또 그와 같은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라. 그가 정녕 병들어 죽게 되었으라. 내가 슬픔 위에 슬픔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 위에 자비를 베푸셨으니 그에게뿐 아니라 나에게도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서둘러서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또 나도 슬픔을 덜려 함이라. 그러므로 주 안에서 그를 기쁨으로 영접하고 또 그와 같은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거의 죽게 되었으나 자기 생명을 돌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에 대한 너희의 섬김의 부족함을 그가 채우려 함이라. 아멘.